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.
<laughs> 와, 잡았다.
오늘은 모르겠지만.
뭐 할진 모르겠지만.
사람 없어서 좋다. 그지?
응. 어디에서?
남, 더 파이팅 많아.
어.
복싱 많아.
응.
이, 이 떨어지는 <laughs> 잼 연습을 한다고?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.
<laughs> 와, 잡았다.
아니야? 이것이 어? 복싱이란 말이지.
왜 이렇게 잘해?
<laughs> 몰라. 엄청 많이 떨어져 여기.
왜?
아, 바람이 한번 싹 불 때 엄청 떨어진다.
나도 잡아볼래.
내가 꿀팁을 하나 알려줄게. 입으로 소리를 내면서 해야 돼. <laughs>
안 되는데 어떻게 잡니?
입으로 칩 소리를 안 내서 그렇다니까? 그건 삐진 거고, 칫 이건 삐진 거고. 어?
아, 잡았는데.
어, 아, 이거 안 들어왔어, 앵글에. <laughs> 너무 일찍 폈어, 자기가.
다시 한 번만 하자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아, 저긴 너무 멀잖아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한눈 팔지 말라고. 한눈 팔지 말라고. 위에를 봐야지, 위에를. 아, 두 손. <laughs> 미쳤네. 아, 두 손 반칙이지. 한 손으로 해야지.
어드밴티지
엄청 많아. 지금 뒤에 봐봐. 엄청 많아.
이렇게 하고 있으면 떨어지지 않을까? <laughs>
대충 때려도 잡겠다. 응?
잡았다.
잡은 거 아니잖아. 주운 거잖아.
어딨는데?
이제 그만 포기해. 자긴 소질이 없어.
아니, 아까 잡았었어.
아, 형 안 보였다고.
<laughs> 뭘 경계하는 거야? <laughs> 댐프시롤 아니야, 그거? <laughs>
없어. <laughs> 저기 있다.
아, 그런 거 말고. 어, 바람 분다. 반대로 분다. <laughs> 미리 기다리는 거 봐. <laughs>
어?
응? 응?
어, 아이. 아.
일부러 그랬지.
아니, 아니. 어?
아, <laughs> 이거 그냥 머리, 머리 때리기잖아.
어?
<laughs>
아우!
응, 안 돼. 다 우연이었어.
내가 빠, 빠질까봐 못 가겠어.
다 우연이었다고.
아, 무슨 우연히 연속 두 번 일어, 일어나.
영상에 없어.
아, 두 번 더 나왔어.
<laughs> 없어.
짓 안 했잖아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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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많은데. 어, 앞에, 앞에 있는데.
나한테는 안 보여.
<laughs>